이제 공격 제한 시간은 꺼져 있고요. 자, 그래도 충북 인피니티 마지막 이 하나의 득점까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자, 길게 패스. 그러나 또 한 번 박우철이 기다리고 있어요.
또 완전 쐐기를 박은 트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우철의 쐐기를 박는 트라이. 자, 지금 뭐 여유 있게 볼을 가져가고 있고요. 박우철의 득점, 트라이. 어, 경기 승리에 쐐기를 박습니다.
네.
박우철 선수의 서른일곱 번째 득점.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공이오 전국 휠체어 럭비 리그 대회. 자, 충남 실업팀과 충북 인피니티의 일부 리그 결승전. 자, 이 차전 충남 실업팀이 이 차전마저 가져가면서 이 대 영으로 이 전국 휠체어 럭비 리그 대회 챔피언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네. 우선 축하드리면서 어, 선수들 수고했다는 얘기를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자, 뭐 전체적으로 저희가 어제와 오늘 경기를 보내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양팀답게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고 어, 박우철 선수의 활약을 다시 한번 뭐 국가대표 그리고 이 팀의 에이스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